3회까지 투구수가 47개, 그리고 한화의 선발 마이령은 40개, 오히려 마이령이 적게 던졌습니다. 4회 초 한화의 공격, 선두 타자 4번 타자 김태균부터 출발합니다. 3루 쪽 파울.
지금 김태균 선수도 어느 정도
네.
초구부터 몸쪽 커트볼을 노리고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앞선 타석에서 첫 번째 타석에서는 몸에 맞는 볼로 1루를 밟았습니다. 2구 걷어 올렸습니다. 파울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 김태균 1루 밟고 2루까지 2루. 김태균의 2루타. 김태균 선수가 수비에서 넘어졌지만 깔끔한 후속 처리를 해줬고 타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오늘 경기 이어나갑니다.
지금은 체인지업인데 아까 이대형 선수한테 제가 얘기했던 그 부분이거든요.
네, 좀 한 번에 몰렸나요?
타이밍이 김태균 선수가 좀 빨랐는데도 한 손을 놓으면서 방망이가 지나가고 있는 그 공간 자체가 앞쪽으로 좀 더 커졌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게 두 손으로 잡아버리면 3루 땅볼이 될 수 있는 게 앞쪽으로 좀 커지면서 선상 쪽으로 라인아웃성 타구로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스윙이 된 거예요.
네. 네. 자, 왼쪽 라인에 묻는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무사의 주자는 2루.
전체적으로 김태균 선수가 포인트가 상당히 뒤에 있는 선수라서 어느 정도 커트볼을 예상하면서도 지금 같은 체인지업을 어느 정도 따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